한창 젠더 감수성, 인권 감수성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올 때가 있었어요. 감수성 뭘까요? 저는 이게 우리 모두가 함께 잘 사는데 필수적인 거라고 생각해요. 감수성. 특히 걱정되는 거는 우리가 학생 때 이거를 깊이 있게 배울 기회가 없었다는 거예요. 저희 세대 때 남자애들은 친구들이 넘어지면 웃었어요. 아, 막 이렇게 아, 넘어졌다고. 이건 뭐 장난칠 수 있죠. 근데 이 친구가 아파해도 막 이래 아파해도 놀려. 깔깔깔거리면서. 웬만큼 심각하지 않으면 그냥 웃고 막 놀립니다. 넘어졌다고. 넘어진 게 웃겨가지고. 또 하나 더 있죠. 저희 세대 때까지였던 것 같은데요. 여자 학생들 고무줄 놀이 하고 있으면 가서 이렇게 딱 끊는 거예요. 아니면 이게 땡겨갖고 이리 땡겨갖고 이렇게 한다던가. 그러면 여자애들 짜증을 내요. 막 울진 않습니다. 그냥 짜증을 내요. 막 이렇게 막 욕을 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한심하다는 듯이 쳐다보기도 하고. 근데 남자들 어때요? 막 뛰어가요. 막 끊었다고 끊었다고 막 뛰어가고 나중에 막 좋아해. 그걸 막 몰래 막 흐뭇해하고 막 관심 얻어갔는지 모르겠어. 흐뭇해. 그게 막 얼마나 안심해요. 근데 이게 아직도 학창시절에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다면 여러분 이거 생각 좀 바꾸셔야 됩니다. 그런 분들 나이 많이 먹으면 알게 될 거예요. 옛날에 해오던 그 습관들이 똑같이 쭉 이어져가지고 옛날에는 친구들, 별로 가깝지 않은 친구들 아니면 조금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했던 행동이겠지만 지금은 내 가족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잘못들을 하고 있다는 거를 느끼게 되는 어떤 순간이 올 겁니다. 그때랑 다른 건 이거죠. 아무래도 학생 때는 감수성이 되게 풍부할 때잖아요. 그래서 꽃잎이 하나 날리다가 탁 이렇게 붙었어. 그럼 그게 너무 웃겨. 막 웃어. 나는 잘 이해 안 되지만 학생 때는 웃어. 나도 웃었고. 근데 그때랑 우리가 다르죠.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좀 이런 것들이 둔해졌어요. 웬만큼 스트레스 받는 상황들을 잘 견딜 수 있게 되었죠. 성숙해졌습니다. 다만 그게 안 바뀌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감정의 핵심은 이거예요. 상대가 분명히 아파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공감을 못 나타내는 거예요. 외부적인 요인에 영향을 안 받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뉴스에 청소 노동자분들 휴게 공간을 촬영한 모습 본 적 있으세요? 거기 보면 너무 열악해요. 점심시간이 되면 어떤 분은 도시락을 들고 화장실로 간답니다. 왜 그럴까요? 그걸 마음 편히 먹을 곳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져봤을 때 가장 편한 곳이 화장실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이 경영자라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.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? 근로자 입장에서 요거 좀 해결해 주시라고. 그러면 얘기를 들어요. 이거를 해결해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죠. 여러분이 좋은 분들이라면. 근데 예산이 좀 부족할 수는 있죠. 다음 연도 되면 예산이 좀 생기면 이런 것들을 해주고 싶다, 해주겠다. 이런 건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잖아. 근데 남편 여러분, 그리고 남편이 되실 예비 남편 여러분, 일하고 왔더니 집에 있는 아내가 힘들어해. 감정적으로든 뭐 육체적으로든. 근데 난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내가 힘든 게 이해가 안 돼. 왜 난 열심히 일하고 왔는데 아내는 집에 있었잖아. 편하게 쉬다가 놀다가 이제 저녁이 된 거잖아. 아내는 뭐가 힘들다고 하는 거지? 다른 예로 우리 고객님 국밥에 머리카락이 들어갔어. 내가 지금 국밥 장사하는 사장님입니다.
그래서 고객님이 컴플레인을 하는 거예요. 이 머리카락 보라고. 아, 네, 못 먹겠다고 바꿔달라고. 제 경우에 전에 새우젓에 콩벌레가 끼어져 있는 거예요. 뭐 저는 뭐 그럭저럭 뭐 그걸 무시하고 계속 먹었는데 같이 간 친구가 그 콩벌레가 너무 별로인 거죠. 새우젓에 콩벌레가 하나 들어있으니까 같이 담겼던 것 같아요. 그 소금 칠 때부터 애초에. 요거 컴플레인 걸었어. 그 아주머니가 아니 그냥 먹으면 될 텐데 이래 말해. 그 화가 났어. 그래서 나는 그냥 잘 먹고 있는데 이 눈치 보다가 아유 이러면서 따라 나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감수성, 공감 능력이 없으면 상대가 기분이 나쁜 걸 이해를 못 하잖아. 그러면 싸워. 아니 뭐 입장상 이게 을이라고 하면은 그냥 궁시렁궁시렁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아니 왜 그러지? 아니 그냥 먹으면 되잖아. 머리카락 들어간 거 나도 하나씩 들어가는 건데 집에서 요리하면서도 하나씩 들어갈 수 있잖아. 그런 거 먹으면 되지 않나? 이러면서 입장 차이가 점점 생기는 거예요. 쟤는 왜 별거 아닌 거에 저렇게 유난을 떨지? 그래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감수성, 공감 능력은 사람들 간의 관계 맺는 일이나 뭐 사랑, 연애, 직업적인 거 모든 분야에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. 이건 필수입니다. 필수. 그래서 시간이 들어도 돈이 혹시 든다 하더라도 이걸 배울 수 있다면 진짜 좋은 걸, 소중한 걸 얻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감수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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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감 능력. 단 이게 너무 강하거나 과민하게 되는 것은 no. 그거는 스스로도 힘들어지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오히려 해칠 수 있어요. 물론 적절한 문제 제기는 해야겠죠. 근데 너무 과민해가지고 아이씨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되는 건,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건 no. 저도 어떤 부분에서 예민하려면 한없이 예민할 수 있어요. 조명 눈 이거 되게 아프단 말이에요. 저는 그림 그리는 사람인데 눈이 되게 예민해요. 근데 조명을 누구 어떤 만지는 사람이 갑자기 조명을 켰다. 눈 아파. 아씨. 이건 관계를 해치는 거잖아요. 눈 아팠어. 아, 필요한 말을 할 수 있죠. 문제 제기할 수 있어요. 아, 조명 눈 너무 아픈데 조금만 줄여주시겠어요? 이렇게 해결할 수 있잖아요. 저 30대, 이 영상 보고 있는 여러분 30대, 우리 아버지 세대들은 이런 거를 세심하게 가르쳐 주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이 부면에서 부족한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. 저를 포함해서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냥 무시하고 살면 될까? 아니요. 우리 모두가 결혼할 건 아니지만 결혼을 염두에 두고 계신 분이라면, 혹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라면 좋은 아빠가 되는 거 정말 중요하잖아요. 아버지한테 우리는 못 배웠지만 우리는 자식한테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걸 아는 아버지가, 아는 한 개인이, 아는 독신들이 많아질 때 세상이 좀 더 편안해지고 여유로워지고 함께 잘 살 수 있는 공간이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우리 사는 날 동안 배울 수 있는 기회들이 있으면 이걸 좀 배웁시다. 그리고 노력합시다. 어떤 부분에서 관심 있게 상대를 지켜봐주고 반응을 살피고 공감하면 되는 문제거든요. 실제로 그게 저 사람이 느끼는 아픔하고 똑같이 못 느끼더라도 저 사람은 어떨까 상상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키워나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세대가 감수성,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지는 시대라면 적어도 다음 세대는 높은 감수성과 공감 능력과 사람다움, 인간적인 것들, 이런 것들로 더 살기 편한 좋은 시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공감 능력을 좀 나타내 주세요. 저는 구독을 원합니다.
구독과 제 채널의 다음 영상 보시고 제 채널에서만 막 노는 걸 좀 놀았으면 좋겠어요. 저는 구독을 원합니다.